<laughs> 라니 누나. <laughs> 형님 이 새끼 웃는데요? 냅둬. 좋은 꿈이라도 꾸나보지. 평론가들이 죄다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주며 극찬을 한 엘든링의 신규 DLC, 정말 큰 기대를 하고 게임에 뛰어들었지만 확실히 본편에 비해서는 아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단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새롭게 추가된 그림자 나무 파편의 시스템은 현재로선 실패한 시스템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림자 나무의 파편은 엘든링 디엘씨에 새롭게 추가된 시스템으로 아무래도 게임이 이 년이나 되었기 때문에 다가오는 스펙 격차에 따른 난이도 분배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도입된 시스템입니다. 이 파편을 모을수록 플레이어의 데미지와 경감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파편을 얼마나 모으냐에 따라 게임의 난이도가 확연하게 갈리게 되는 중요한 시스템인데요. 시스템 자체는 충분히 있을 법하나 이 시스템을 가장 크게 망가뜨린 건 실패해버린 레벨 디자인에 있습니다. 엘든링의 본편에서는 메인 스토리의 진행에 따라 자연스럽게 새로운 지역으로 이동하게 유도하였고, 이에 따라 맵의 곳곳에 탐험 요소, 수집 요소 등등을 숨겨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게임을 진행하면서 사이드라인과 추가적인 모험을 유저들이 선택적으로 즐길 수 있게 설계되었죠. 하지만 디엘씨의 구조 설계는 무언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되었습니다. 디엘씨의 메인을 차지하는 지역은 한 구석에 전부 몰려있고 나머지 구역들은 아예 메인과 별개의 지역으로 완전히 독립된 지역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메인을 따라가면서 자연스럽게 맵에 있는 탐험 요소를 찾아가는 방식이 아닌 진행과 전혀 관계없이 아예 독립된 지역을 굳이 찾아서 가야 하는 불편한 경험을 하게 되죠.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진행 방식으로 맵을 설계해 두었는데 이제 파편의 문제가 여기서 발생하게 됩니다. 본편에서 룬은 이런 추가적인 콘텐츠를 진행하지 않더라도 플레이어가 노가다를 하거나 반복 플레이를 통해 맵 전역 어디서든 룬을 획득할 수 있었고, 서브 콘텐츠들은 내가 빌드를 짜는데 필요한 탈리스만의 수집이라던가 재미있는 무기, 엔피씨와 같이 부가적인 요소들로 구성을 해두었습니다. 덕분에 본편에서의 성장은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그 폭을 넓히고 줄일 수 있는 굉장히 합리적인 시스템이죠. 이렇게 진행에 강제성을 띠고 있지 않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시간이 날 때마다 부담없이 맵을 탐험할 수 있었고, 여기서 획득하는 각종 보상들은 게임을 즐기는데 소소한 보상과 재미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디엘씨에서는 맵의 구성을 완전히 분리해둔 것도 모자라 성장의 핵심이 되는 그림자나무의 파편을 맵의 곳곳에 흩뿌려 놓았습니다. 플레이어가 성장을 하기 위한 요소들의 강제성을 부여시켜버린 것이죠. 그런데 몇몇 필드에서는 보스 뺨치는 강인도와 데미지를 갖춘 엘리트 몬스터를 배치하여 필드의 피로도를 과할 정도로 높여놓은 것은 물론, 각 보스들은 파편들을 일정수 이상 수집한 뒤의 상황을 상정했는지 어마무시한 데미지와 피통을 가지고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정말 문제인 점은 그냥 길을 따라가다 보면 이 보스들을 꽤나 이른 시기에 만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보스에서 한번 막히게 되면 결국 그림자의 파편을 또 울며 겨자 먹기로 찾아다녀야 하는데, 이 탐험을 위한 맵은 메인과 아예 분리되어 있다 보니 이를 선택적 탐험이 아닌 내가 메인을 밀고 보스를 잡아야 하는데 필요한 필수적인 탐험이 되어버립니다. 모든 경험 자체가 굉장히 불쾌해질 수밖에 없죠. 거기에 눈에 쉽게 보이거나 보스를 격파해서 획득하는 방식보단 어디 꽁꽁 숨겨두어 굳이 맵을 샅샅이 강제로 뒤지게 만드는 경험은 더더욱 이 파편 시스템에 대한 혐오감만 불러일으켰습니다. 마치 본편이 부산에서 서울로 이동하는데 도로 중간중간에 휴게소와 주유소가 있는 기분이라면 디엘씨는 부산에서 서울을 가려는데 주유소가 광주와 강원도에 있는 꼴이죠. 이에 대한 불만이 폭주하자 이십육 일자로 파편에 대한 수치를 조정하였는데 십이 강 기준 이십오 퍼센트 데미지 상승이라는 말도 안되는 수치 조정이 이루어진 걸로 봐선 본인들이 수집한 데이터로 봐도 말도 안되게 설계한 시스템이었다 라는 걸 인정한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단순히 게임이 어려워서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맵에 대한 설계도 좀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길 찾는 거야 유독 좀 어려워지긴 했는데 일단 이건 그렇다 쳐도 디엘씨에선 본편보다 이, 삼 층으로 구성된 지역들을 더 많이 구성시켜놓고 맵을 일 층짜리 평면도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적어도 본편에서는 플레이어가 원하는 경로를 지도를 보고 충분히 유추할 수 있게끔 설계되었는데 디엘씨에서는 아무리 지도를 봐도 해당 지역으로 갈 수 있는 경로를 파악하는 게 퍼즐 수준으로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소울라이크 게임이 전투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어야지 맵을 찾아야 하는 것도 난이도가 높은 건 이해를 할 수 없었죠. 특히 그림자성이 이 점이 굉장히 두드러지는데 개발자들이 최근에 only up을 감명 깊게 했는지 이상하게 꼬아둔 점프맵은 재밌다라는 느낌이 들기보단 아 제발 빨리 벗어나게 해주세요 라는 기분이 들게 할 정도로 썩 유쾌한 경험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맵을 이동하였는데도 지도에 표시되지도 않고 아래 숨겨진 경로가 정말 많아 시간을 허비하게 되는데 막상 맵에 엄청난 탐험 요소가 있다거나 밀도가 있는 콘텐츠가 존재하는 것도 아니라서 맵을 진행하기 위해 들인 노력에 비해 허탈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특히 이 점은 그림자성 아랫지방인 나락에서 엄청나게 두드러지는데 나락의 크기는 엘든링 본편에서 지역 하나를 커버할 만큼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고 있지만 크기에 비해 수집 요소, 전투 요소나 탐험 요소들이 디엘씨 맵 중에서도 유독 극단적으로 적습니다. 거기에 절대로 죽지 않고 즉사급의 데미지를 주는 몬스터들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이를 피해서 겨우겨우 숨어서 이동을 하고 있는 꼴을 보면 내가 엘든링을 하는 건지 메탈기어 솔리드를 하는 건지 헷갈릴 정도로 게임의 본질에서 벗어난 것도 모자라 불쾌한 경험만 가져다 주죠. 이렇게 맵 찾기도 더럽게 어렵게 만들어 놓고 맵도 겹겹이 쌓아놨으면서 지도도 평면으로 구성시켜 놓다 보니 앞서 설명한 그림자 나무의 파편의 문제점과 더불어서 엄청난 시너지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불쾌함의 시너지를요.
사실 디엘씨의 보스전의 악랄한 패턴은 이미 자자하지만 개인적으로 mainline에 있는 패턴고아 세 명을 제외한다면 나머지 보스전들은 꽤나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DLC 모든 보스전을 통틀어서 가장 재밌게 플레이한 폭룡베일은 보스의 위압감, 디자인, 패턴, 난이도, 재미 모든 면에서 흠을 잡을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완성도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런데 일반적인 보스의 구성이 적당히 플레이어와 턴을 주고받으면서 패턴의 숙련도를 올려 공략하는 재미를 구성시켜 두었다면 이 삼인방 친구들은 어딘가 하나씩 결함 있는 패턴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턴을 정말 극도로 조금 내어주겠다는 마인드로 제작한 렐라나의 경우 엄청난 속도와 타수를 자랑하는 악랄한 패턴으로 대형 무기들의 난이도를 급격하게 상승시켰습니다. 여기까지야 뭐 그럴 수 있다 치는데 메스메르부터는 이 점이 굉장히 심화가 되죠. 일 phase부터 온갖 불꽃 이펙트를 사용하여 다음 패턴의 가시성을 떨어뜨리는 악랄함은 물론 이 phase 뱀 패턴부터는 카메라가 이리저리 휘날리기 시작하면서 엄청나게 어지러운 패턴들을 연달아서 사용하게 됩니다. 거기에 카메라까지 이리저리 튀다 보니 패턴을 파악하고 숙달하는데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게 설계되어 있죠. 단순히 패턴이 어려운 것도 있지만 패턴을 파악하는데 의도적으로 해둔 방해장치들은 별로 유쾌한 경험이 되진 못했습니다. 이 미친듯이 흔들리는 카메라는 사자모와 하마에서 두드러지게 드러나는데 패턴 자체와 난이도는 단순한 편이다 보니 그렇게 큰 스트레스를 유발하진 않았습니다. 솔직히 메스메르까지도 그래요. 납득이 가는 마지노선에 있는 패턴이라면 이 불합리함의 끝판왕 최종 보스인 라단은 이 phase부터 DLC 패턴의 불합리함의 단점을 죄다 흡수하여 발광을 하고 있죠. 일 phase는 굉장히 패턴을 파악하기 쉽게 되어 있지만 이 phase부터는 온갖 불합리한 패턴들이 총집합을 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일 phase 패턴의 강화형 공격들이 주를 이루게 되는데 신성 공격이 추가타로 들어와 게임의 난이도를 상승시킵니다. 여기까지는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메스메르와 마찬가지로 신성 공격이 다음 패턴의 모습을 가리면서 패턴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펙트로 덕지덕지 칠해놓은 덕분에 신성 공격이 펼쳐질 때면 안 그래도 최적화가 불안정한 디엘씨에 과부하가 걸려 특정 패턴의 프레임이 순간적으로 뚝뚝 떨어지는 현상이 자주 발생하죠. 제가 라데온 그래픽카드의 기술로 엘든링을 백이십 프레임으로 멀쩡히 잘 즐겨왔는데 유독 라단 phase에서만 백이십 프레임에서 삼십 프레임으로 게임이 괴랄하게 날뛰기를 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개초딩 패턴인 신성 영격 패턴은 라단의 난이도 상승의 가장 큰 원인으로 패턴이 신성으로 범벅되어 있어 육안으로 확인하기도 힘들거니와 캐릭터와 그다지 어울리지도 않는 그냥 엿돼봐라고 만든 패턴이 느껴지니 클리어하는 데 있어 상당한 불쾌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슈퍼마리오가 어렵게 나왔다고 해서 고의적으로 엿대봐라 하고 만든 고양이 마리오 같은 걸 기대하진 않잖아요. 마지막 보스전인 라단은 딱 이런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엿대봐라 하고 만든 패턴들이 고의적으로 느껴지다 보니 공략을 해야겠다는 의욕보단 불쾌감만 느껴졌습니다. 물론 몇 가지 변명거리는 있을 수 있어요. 게임을 클리어하는 게 어렵다면 영체를 소환하면 되고 이를 위한 강화 요소들도 게임에 배치되어 있죠.
물론 전국 인정협회에겐 인정받을 순 없으나 코코기 빌드라든지 혈기팔 출혈 등등 굳이 게임이 어렵다면 게임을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장치들을 마련해두긴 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보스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문제의 라다는 내가 원하는 플레이를 통해 적을 공략하는 재미가 아닌 적을 공략하기 위한 플레이를 해야 수월하게 깰 수 있다 보니 확실히 게임을 플레이하는 재미를 저해시켰습니다. 물론 저도 지문석 방패 그레이트 소드 반격 빌드로 try를 해봤지만 이렇게까지 해서 게임을 깨야 하나 싶기도 하고 무엇보다 재미가 없더라고요. 물론 전인협의 인정 결격 사유인 역수검 피변질의 개스텝으로 게임을 클리어하긴 했지만요. 하지만 이런 메인 진행에 대한 부담감을 내려놓고 다른 지역의 보스들을 격파하고 있으면 다른 보스들은 비교적 멀쩡하게 설계되어 있다는 게 조금 유머죠. 개인적으로 디엘씨에서 가장 재밌었던 보스전은 폭룡 베일과 미친 불의 왕 노장 가이우스라고 생각해요. 그 밖에 디엘씨는 경대검이라던가 격투, 조향병과 같이 새로운 무기군들이 등장하였고 각 보스나 퀘스트 등으로 획득하는 숨겨진 무기들은 외형이나 성능, 재미가 꽤나 괜찮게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 파밍하는 재미가 쏠쏠했는데요. 이러다 보니 디엘씨의 구성이 더더욱 아쉽게만 느껴졌습니다. 솔직히 그림자나무의 파편 시스템은 그냥 수치 변화밖에 없고 플레이어가 조절하고 변형할 수 있는 요소가 없어 살짝 아쉬운 감이 없잖아 있긴 했지만 디엘씨에서 필요한 시스템이었고 실제로 수집만 잘하게 된다면 게임의 난이도는 확연하게 떨어지는 걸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본편처럼 자연스럽게 메인을 따라가면서 고난이도 보스들을 후반에 배치하는 방식을 가졌다면 지금 생기는 그림자 파편 문제, 난이도 문제, 맵 구성 문제 등등 대부분의 단점으로 지적되는 문제점들이 충분히 해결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본편에서는 잘 구성해놓고 왜 디엘씨 와서 한번 꼬아가지고 이사단을 만들었는지 정말 아쉬움밖에 남지 않더라고요. 근데 또 무기들은 재밌는 거 많이 만들어놔서 회차 플레이를 마렵게 해놨다는 게 한편으로는 좀 괘씸하기도 합니다. 디엘씨의 장점과 단점이 너무나도 극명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본편의 완성도를 생각한다면 정말 정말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원한 건 어려운 게임이었지 그냥 엿대봐라 하고 만든 고양이 마리오가 아니니까요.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